안녕하세요, 새우깡 여러분, 롯끼룩입니다. 롯붕이들한테 기대가 컸던 FA 시장이 진짜 파국이 되면서, 아니 그보다 백호야 미국 가는 거 아니었냐? 물론 우리가 잡을 거라는 생각은 진작에 포기했지만 국내 잔류시 12월쯤 결과가 나올 것 같아서 아무 생각 없었는데 갑자기 기사 나오니 깜놀했다. 크뿡이들한테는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한붕이들은 축하합니다. 암튼 이제 우리한테 남은 것 중 하나인 2차 드래프트가 어제 오후에 발표가 됐다. 일단 우리 팀에서 나간 선수는 마지막 가을 야구였던 2017년 팀을 위해 선발과 불펜을 왔다 갔다 하면서 고생 많았던 벤츠박이 4라운드 때 키움한테 지명받았다. 올해 키움전 복귀해서 140 후반의 직구와 우리한테 감동을 줬던 포크볼을 다시 던지길래 드디어 돌아왔구나 싶었는데 그게 마지막 좋은 모습이었다. 그동안 롯데에서 정말 고생 많았고 키움에서도 선수 생활 잘했으면 좋겠다. 항상 응원하겠다. 우리 벤츠박. 그럼 이제 우리 팀으로 온 선수는 1라운드는 LG의 좌완 김주완, 2라운드는 LG의 우완 김영준, 3라운드는 삼성의 우완 최충연, 1, 2, 3라운드 모두 패스 없이 투수만 뽑았다. 먼저 1라운드에서 뽑은 LG의 좌완 김주완은 한때 우리 팀 1차 지명까지 언급됐던 선수였는데 민석이가 짜잔 하고 등장하면서 밀렸고 2차 1라운드로 세진이를 픽하면서 주완이는 LG 유니폼을 입게 됐다. 그러나 입단 이후 팔꿈치 수술을 받았고 복귀 이후에도 2군에서 헤매다가 현역으로 군대에 입대했다. 근데 중간에 사회복무요원으로 전환됐는데 듣기로는 어릴 때 야구를 하다가 눈 쪽에 공을 맞았고 그게 경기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심각한 건 아니지만 상무에 지원 후 눈 쪽 검사에 문제가 생겨 현역에서 사회복무로 전환됐다고 한다. 다행히 현재는 그 부분 수술까지 마친 상태로 야구하는데 아무 문제 없다고 한다. 다음 달이면 전역이고 지금은 부산 피칭센터에서 몸을 만들고 있으며 150까지 던질 수 있다고 한다. 일단 군대를 해결했고 팔꿈치 수술은 요즘 다 하는 것이고 그리고 1군 통산 1이닝이 전부라 그냥 군필 신인 데리고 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다. 만약 주완이가 1군에서 공을 던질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와서 불펜으로 뛰어준다면 걱정 없이 현수를 군대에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잘 키워봤으면 좋겠다. 물론 선발로 뛰면 제일 베스트겠지만 아직 나이도 젊으니 하나씩 차근차근 시작했으면 좋겠다. 게다가 1라운드 픽이라 두 시즌 중 한 시즌이라도 1군에서 50일을 등록해야 되기 때문에 기회는 많이 받을 것 같다. 다음은 2라운드로 지명한 LG의 우완 김영준인데 이 친구도 2018년 드래프트 1차 지명 출신 선수이다. 근데 2차 드래프트에 나왔다는 건 지금 LG 선수풀이 엄청 좋은 것도 있겠지만 입단 후 1군에서 보여준 모습도 아쉽고 구속이랑 제구력도 많이 안 좋다고 한다. 역시 풀린 데는 다 이유가 있을 것이고 패스까지 나온 한 바퀴 돈 상태에서 지명이 됐기 때문에 큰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다. 마찬가지로 3라운드에 뽑은 최충연 역시 똑같을 것 같다. 그래도 최충연은 한때 국가대표였고 삼성이 가장 힘들었던 시절 소년가장 역할하면서 보여준 게 있기 때문에 영준이보다는 기대가 된다. 그리고 신인 시절 제구를 잡기 위해 학다리 투구폼을 가르쳤던 스승인 상진 코치님을 다시 만나게 됐다. 물론 다시 폼을 바꿀 정도였으면 별로였다는 건데 지금 최충연의 가장 큰 문제는 떨어진 구속 회복이라 이번에는 괜찮지 않을까 싶다. 하지만 가장 큰 건 워크에식 문제라는데 3라운드로 데리고 왔기 때문에 1군 의무 등록일 수도 없어서 본인이 야구에 집중 안 하면 안 쓰면 그만이다. 근데 본인도 이제 나이가 30이고 잘하면 그 이상으로 대우받는다는 걸 알 테니 열심히 하지 않을까 싶다. 그리고 애초에 2차 드래프트 자체가 전력 외로 평가받은 선수들 코인 한 번 더 주는 거라 이 선수들이 실패한다고 해서 팀한테 큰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니라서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도 없고 왜 데리고 왔냐고 프런트 탓할 필요도 없다. 그래도 이왕 투자했으니 성공했으면 좋겠고 결국 상진 코치님 해조가 됐는데 물론 올해 젊은 투수들을 많이 살렸지만 일본 지바롯데 연수도 큰 도움이 된 것 같다. 특히 민석이랑 현수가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고 이번 윈터리그에서 세웅이 동생 세진이도 좋아졌다고 하던데 세진이 역시 시즌 중간에 일본 연수 갔다 왔었다. 그러니 앞으로도 꾸준히 보내줬으면 좋겠고 또 우리가 작년에 윤나구 황선을 상수로 기대했다가 올해 실망이 컸던 것처럼 투수들 역시 한 해 반짝이 아닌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육성 성공이라고 생각한다. 암튼 이제 외부 FA 영입이 힘들면 가지고 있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밖에 더 있겠냐? 그러니까 지금 있는 선수들은 이럴 때 잘해서 본인들 자리 잡았으면 한다. 암튼 새롭게 온 선수들 모두 환영하고 새로운 팀에서 다시 시작하는 만큼 열심히 해서 잘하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고 개인적으로 주완이는 한번 잘 키워봤으면 좋겠다.